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에 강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어, 씨메스에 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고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오늘 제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어, 씨메스가 작년 어, 시월 달에 어, 상장 초 어, 신규 상장했을 때 손실을 보고 계셔서 걱정돼서 들어오신 분들이나 씨메스를 최근에 이렇게 공략을 하셔서 어, 수익권대 있는 분들은 어떤 부분에서 매도를 해야 가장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지에 대한 목표가가 궁금하실 텐데요. 오늘 영상에서 어, 이 기존의 신규 매수 타이밍에 잘못 잡으신 분들, 잘못된 타점으로 손실 보고 계신 분들, 신규 매수 타점뿐만 아니, 추가 매수 타점뿐만 아니라 어, 목표가까지, 그리고 아직 공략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어, 신규 매수 공략 타점까지 모두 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나 문의사항이 있으면 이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팔이공사 팔삼공공공 보이시죠? 이 번호를 통해서 종목명과 매수 단가만 보내주시면 향후 어, 종목에 대한 분석 및 향후 대응 방안에 대해서 영상 촬영해서 업로드시켜 드릴 예정이니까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씨메스에 대해서 알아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씨메스가 어떤 기업인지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씨메스는 어, 작년 팔월에 설립되었는데 이십사 년, 십사 년도 팔월에 설립되었는데 상장은 작년도 시월 달에 상장이 됐죠. 아, 삼차원 비전 기술, 에이아이 기술, 산업용 로봇 제어 기술을 기반으로 지능형 로봇과 쓰리디 검사 솔루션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에이아이 로봇 정, 로보틱스 전문 기업입니다. 자, 여기에서 가장 큰 포인트가 뭐냐면, 자, 바로 이 대 주주가 이 에스케이텔레콤이라는 거예요. 이 대 주주가. 자, 이로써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커지는데요. 그러면 왜 여기에서 주목해야 될 부분이 씨메스를 왜 주목해야 되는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어, 그러려면 이 부분만 보시면 됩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자, 이 씨메스가 제가 앞서서 뭐라고 설명을 드렸냐면, 어, 이 대 주주가 어디라고 말씀을 드렸죠? 맞습니다. 이 대 주주는 바로 에스케이텔레콤이었죠. 자, 최근에 이 최태원 회장이 씨이에스에서 어, 젠슨황과 로봇 피지컬 에이아이 협력에 대해서 약속을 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왔습니다. 이번 씨이에스 이공이오에서 일월 십일부터 어, 시작했던 이제 어, 전 세계 글로벌 이벤트가 있었죠. 어, 이 씨이에스에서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이 젠슨황 씨이오, 이 젠슨황 엔디비아 씨이오인 건 다 알고 계시죠. 만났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어, 씨이오와 함께 로봇 등 어, 피지컬 에이아이 분야 협업을 약속했다라는 언급이 이어지면서 이 씨메스, 씨에스, 씨메스 이 대 주주가 에스케이텔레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앞으로의, 어, 이 로봇 산업에 대해서 에이아이, 엔디비아가 협력, 엔비디아와 협력을 하는, 어, 이 에스케이 그룹의 씨메스, 최근에, 어, 레, 삼성전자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원래 이 대 주주였다가 이거 뭐 추가로, 어, 더 인수하면서 일 대 주주로, 그러면서 이제 삼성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전자의 자회사로 편입된 만큼 씨메스 또한 이런 흐름들 충분히 이어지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뿐만 아니라 여기에서 씨메스가 급등할 수 있는 이유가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자, 보시면 씨메스의 협력업체인 바로 쿠팡입니다. 이 쿠팡이 삼 분기에만 십조 칠천억 역대 최대치를 달성을 해요. 뿐만 아니라 자, 이천이십육 년까지 삼조 원 이상을 투자해서 전국 물류 인프라 사업을 확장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앞서서, 어, 이 에이아이 로보틱스, 어, 관련 종목이었던 씨메스 협력 주, 협력사인 이 쿠팡의 협력사인 씨메스가 앞으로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이천이십육 년까지의 추가 상승 모멘텀까지 확보했기 때문에 이 씨메스 상승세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런 호재가 연속해서 발생이 되면서 차트 보시면 이렇게 씨메스가 최근에 강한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 씨메스 이 부분에서 매수하신 분들, 자, 중요한 건 제가 여러분들께 지난 시간에 이 씨메스, 어, 신규 상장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알고 계실 겁니다. 이 씨메스 신규로 공략할 수 있는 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 자, 이렇게 고가, 중요 고가 저항 라인대 계속해서 이만 이천팔백 원에서 이만 이천구백 원의 저항 라인대를 맞았는데 이걸 돌파했습니다. 돌파했기 때문에 눌렸을 때 충분히 이 자리에서 공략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공략하셨던 분들은 단기적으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는 수익을, 어, 볼 수가 있었는데요. 이때 수익을 보셨던 구독자분들 너무 축하드리고요. 어, 저한테 한 오백만 원 정도 수익을 봤다고, 어, 좀 기프티콘이라도 보내주신다고 문자가 왔는데 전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이 채널이 확장하고 성장하는 데에 대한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거 이외에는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앞으로 어, 계속해서 정보를 얻어가셔서 여러분들의 수익은 수익대로 많이 나시고 전 제 채널이, 어, 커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추가 앞으로에 대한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렇게 오늘 최근에 십오 퍼센트에 대한 상승세가 이어졌고 추가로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자, 한 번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이미 고점을 돌파했습니다. 앞서서의 고점을 모두 다 돌파했기 때문에 추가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다만 신규 공략 하실 분들과 추가 공략하실 분들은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을 때 공략을 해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구간까지 내려왔을 때 공략을 해야 되냐면, 자, 이만 육천육백 원입니다. 앞서서 이천이십오 년도 고점 라인대, 이 고점 라인대를 못 넘기다가 자, 오늘 강하게 넘겼기 때문에 다시 한번 눌렸을 때는 이 가격대 굉장히 중요한 저항 라인대가 지지 라인대로 전환되는 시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대에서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어, 이 라인대에서 추가 매수하실 분들은 신규 상장주 때 타점 좀 높게 잡으신 분들과 신규 공략 타점 분들은 이 구간대에 체크해 놓으시고 내려오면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으면 공략을 해보시고요. 난 단기로 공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다음 거래일도 충분히 단기적으로 돌파 공략, 어, 오늘의 종가, 종가를 돌파했을 때 돌파 매매 기법으로 어, 공략이 가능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공략이 가능하고요. 어, 나는 조금 더 빠르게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이 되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어, 종목 진단 보내주시면 제 종목에 대해서 앞으로 추가로 어, 기존에 여러분들께서 물려 계신 분, 종목들을 탈출해서 어떤 종목들, 좀 빠르게 움직이는 종목들을 제가 또 잡아드릴 수 있도록 종목에 대해서 계속해서 어, 무료로 제공해 드릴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서 나는 신규로 어, 난 이 종목에 대해서 좀 더 앞으로에 대한 상승 모멘텀 재료가 남아있는지 궁금합니다. 혹은 난 이 종목 크게 물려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궁금하신 분들 마찬가지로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이공사 팔삼공공으로 종목 진단 문자 보내주시면 종목명과 매수 단가만 말씀해 주시면 돼요. 그럼 제가 동영상 촬영해서 업로드해, 업로드해 드릴 테니까 어, 필요하신 부분들 어, 참고하셔서 어, 정보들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